안녕하세요. 귀농사월입니다. 오늘 얘기는 너무 큰 도둑 2편 이제 결말이 되겠는데요. <laughs> 진짜 막장 of 막장입니다. 뒤로 갈수록. 이거는 이제 그 1편 썸네일이에요. 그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10초로 요약을 하겠습니다. 2022년도에 능암마을 배수로 정비공사라 그러면서 예산 3,100만 원이 지급됐어요. 근데 이제 막상 공사 현장 사진을 보니까 일단 능암마을이 아니에요. 그리고 배수로가 없어요. 그냥 뭐 밭을 성토한 사진밖에 없습니다. 이게 식생토 블록이라는 걸로. 그래서 이제 면사무소에 물어봤더니 그 식생토 블록으로 밭을 높이 쌓아 올려서 그 아래로 물이 흐르니까 이게 배수로 정비 사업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이렇게 생긴 땅이었습니다. 요 가운데로 또랑이 흐르고 오른쪽에 보이는 이제 이게 밭이었어요. 이 밭에다가 이제 면사무소에서 3,100만 원을 들여서 이렇게 식생토 블럭이라는 게 이거 공사가 보통이 아니더라고요. 이렇게 텅 빈 블럭 안에 돌을 꽉꽉 채워 넣어요. 이제 그걸 또 층층이 쌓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밭에다 다시 또 흙을 메워서 다독다독 해주고, 와, 친정 아버지가 시집간 딸네 집을 <laughs> 이렇게 해줘도 하여튼 정성을 들여서 해줍니다. 그래서 그 이렇게 황량했던 모양의 밭이 이제 이렇게 전원주택 부지처럼 이제 예쁘게 변했어요. 아, 근데 이게 우연일까요? 여기 입지 조건을 보면 아늑한 골짜기예요. 근데 볕이 잘 듭니다. 골짜기가 깊지 않아서. 그래서 그런지 예쁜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들어서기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전원주택 농촌마을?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런데 딱 그 시점에 그 황량했던 밭이 이렇게 딱 전원주택 부지처럼 성토 작업이 되니까 하여튼 저는 이렇게 조금 의아스러웠는데 이제 담당 공무원 말은 어쨌든 뭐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배수로 공사가 확실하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제가 그거를 인정하지 못하는 이유를 이제 말씀드려 볼게요. 그 누구 말이 맞는지 좀 한번 판단을 좀 해줘 보세요. 그 첫째는 공공사업이면은 그 혜택이 골고루 돌아갔나, 그리고 이제 정말 모두를 위한 사업이 맞나 이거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배수가 목적일 때 이런 지형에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공사를 하는 게 맞나요? 이렇게 하면 추가 공사가 필요하게 되거나 아니면 애초에 필요 없는 공사였거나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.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사실 이제 몇 필지만 특혜를 받았어요. 근데 그 중에 휴경지가 있습니다. 저는 이게 가장 열받아요. 열받는다는 표현은 너무 부족하고요. 정말 다 뒤집어 엎어놓고 싶은 심정입니다. 이따 그 공무원하고 대화 녹취 좀 꼭 들어주세요.
그리고 이 5번이 사실 이게 진짜 심각해요. 이거 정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건 이제 4번까지 얘기가 다 끝나고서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우선 이제 1번에 대해서 공공사업이니까 이제 모두 이제 공공의 이익에 부합했냐 이건데, 요 빨간 선이 그 사업이 시행된 위치입니다. 그러니까 요 빨간 선을 따라서 식생토 블록이 쌓였어요. 근데 이게 배수로 때문이라면 그 골짜기 제일 위에 꼭대기에서부터 제일 아래까지 내려와야지 이 중간에만 비가 오나요? 그러니까 이 성토랑 식생토 작업이 이뤄진 게 이제 딱 세 필지인데, 여기에 그런 작업을 해야 될 이유가 있었다면 상류 쪽도 마찬가지고 이 하류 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는 이제 중간에서부터 이 도랑의 하류예요. 근데 상류나 여기는 이제 그냥 방치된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담당 공무원 말에 의하면 흙이 유실되지 않고 또 물이 잘 흐르게 하기 위해서 옹벽을 쌓았다고 하는데, 그럼 상류나 하류 쪽에 이게 다 밭이거든요. 밭은 흙이 유실돼도 될까요? 그리고 정말 그 유실 방지가 목적이면 산 쪽에도 이거 뭐 옹벽을 쌓았어야 돼요. 근데 산 쪽은 가만두고 밭 쪽만 두면 산 쪽 흙은 또 유실이 돼도 될까요? 그래서 이제 혹시 블럭이 모자라서 그랬나 생각할래도 또 그건 아닌 게 이 중간에 빨간 부분 여기도 블럭을 쌓아줬거든요. 이 시점에서 저는 이미 이제 이게 공공사업이 아닌 특혜라고 단정을 했는데요. 그러니까 이 특혜를 받은 필지는 네모 반듯하게 성토 작업을 하고 블록을 뺑 둘러줬습니다. 그러니까 블록이 이렇게 여유가 있었다면 이렇게 뭐 전원주택 필지 나누듯이 이렇게 가운데까지 삥 둘러줄 게 아니라 상류나 하류 쪽을 조금 더 해줬어야 되는 게 아닐까. 그게 그 담당자분이 말한 그 배수로 공공사업인 거죠. 그리고 되게 이제 여기는 그나마 넓어진 거고 이제 위쪽은 더 좁은데요. 그 뭐지 뭐 콘크리트나 이렇게 여하튼 뭐 블록으로 옹벽을 쌓는 거는 아주 넓은 하천의 경우에 이제 그렇게 하는 거더라고요. 그리고 좁은 경우에는 보통 그 경로당 뒤에 한 것처럼 그야말로 그냥 배수로를 만듭니다. 배수로 정비를 위한 공공사업이다. 이제 공무원 주장은 이거고, 저는 개인의 성토 작업에 혈세 3,100만 원이 투입됐다. 그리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게 된 근거를 얘기했습니다. 사실 1번에서 모든 게 다 깨졌죠. 이게 다른 사업 같으면은 뭐 10집 중에 3집이 혜택을 보고 20집 중에 5집이 혜택을 보고 그래도 공공사업이라고 우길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아니죠. 배수로잖아요. 물이 흐르는 길. 그러니까 상류 꼭대기에서부터 제일 아래로 흐르는데 중간에 딱 세 필지 성토 작업해주고 그게 공공사업이 될까요? 도랑이 시작되는 지점부터 끝나는 데까지 다 해줬다고 해도 이게 정말 배수로 정비 사업인가 이제 의문이 생길 판인데, 거기서도 배제된 필지가 있으면 이 사업의 목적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? 그리고 이제 제가 진짜 일단 그 이제 혜택을 본 필지가 3개라 그랬잖아요. 그 중에 하나가 휴경지입니다. 우선 충주시 공무원들한테 물어볼게요. 농촌 소멸을 막기 위해서 온 국민이 고통 분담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아서 진짜 내 점심값은 고민할 망정 허리띠를 졸라매서 세금은 냅니다. 정말 그야말로 국민의 혈세예요. 이거 제대로 쓰고 있나요? 일단 면사무소에 이 땅은 왜 계속 휴경지로 남아있을 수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. 물론 저는 제 개인적으로 남의 휴경지에 관심 없어요. 그런데 여기는 공공자금이 투입이 됐죠. 그러니까 세 필지에 총 3,100만 원이 들어갔는데 그 길이상으로 여기에 한 1,000만 원 정도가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서로 상승작용을 한 겁니다. 그러니까 남의 휴경지는 관심 없지만 공공자금 1,000만 원이 들어갔고, 그리고 또 사실 배수로 공사, 뭐 남의 동네 배수로 공사도 관심이 없는데 휴경지에 그 농지를 위한 자금 1,000만 원이 넘게 들어갔고, 이러니까 제가 두 가지 다에 이제 관심이 생긴 겁니다. 근데 진짜 이거 골 때려요. 뭐 이 뒷얘기는 더 골 때리지만 어쨌든 좀 들어봐 주세요. 근데 이제 면사무소에서 이 땅은 조사 대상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휴경지라고 해도 그 경작 의무를 그 면제받을 수 있는 사유가 몇 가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인가 보다 생각을 하면서, 근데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속았잖아요. 그래서 꼬치꼬치 묻고 통화를 한 지 7분 만에야 그냥 적발되지 않은 휴경지라는 말을 들었습니다.
저한테 헷갈리게 말씀해 주신 거 알아요? 그러니까 휴경지인데 발견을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야지 지금 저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그 뭐 농사를 안 지어도 된다 지금 이렇게 들리잖아요.
아, 저는 대상이 아니라고만 말씀드린 건데, 예.
그러니까 대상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그 뭐지 농지 의무 대상이 아니라는 말로 듣지 누가 그 알겠습니다.
네. 아,
그러면은 일단 휴경지인데 적발을 못했다. 그냥 간단히 말해서 이건 거네요.
어, 그렇죠, 이제.
그리고 20년도에도 농사 안 지었는데 어떻게 그땐 자경으로 처리가 됐나요? 성로 나라 돈 1,000만 원으로 성토를 해줬는데 휴경지 적발은 안 하고 그 1,000만 원 들여서 성토 작업만 해줬다는 거예요?
라고. 네. 이제 말씀하셨으니까 저희가 이제 조사하고.
사실 이 담당자는 뭐 온 지 얼마 안 됐고 아무 잘못이 없어요. 그런데 저는 이 공무원들 특유의 화법에 정말 경기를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민원인이 뭘 알고자 하는지 이제 그 니즈를 배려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단 자기들 발뺌을 그냥 항상 그것만 우선 염두에 두고서 말을 해요. 모르겠습니다. 이분이 의도한 건지 아닌지 몰라도 어쨌든 저는 아, 이 밭은 경작의무에서 제외됐나 보다 하고 이제 그냥 접을 뻔했거든요. 더 짜증이 나는 건 이 밭이 이렇게 휴경지로 남아있을 수 있는 이유를 설명을 하는데 이게 다 사실과 다른 거 있죠.
또 더 짜증이 나는 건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이 들었으면은 속았을 거예요. 아마 그대로 믿었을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저는 이게 다 이제 뭐 조작이라 그래야 되나? 이제 꾸며졌다는 걸 알고 이제 다시 답변을 준비해서 연락을 해달라고 일단 얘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아, 어떻게 정말 눈 감고 아무데나 찍어도 비리 아닌 게 없어요. 편법 아닌 게 없고. 일단 5번을 좀 봐주세요. 여기 가운데 분홍색 선이 보이시나요? 이 분홍색 선 오른쪽이 이제 시유지입니다. 충주시 시유지. 뒤쪽도 그렇고. 뭐가 이상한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번에 그 성토 작업을 해주고 그 식생토 블록을 둘러준 그 땅의 상당 부분이 시유지예요. 그러니까 원래 땅은 이만해요. 그리고 이제 모양도 그렇게 반듯한 모양이 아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생긴 땅, 아까 그만큼을 사면 국민의 세금으로 그 점심을 굶어가면서 내는 국민의 세금으로 이렇게 성토를 해주고 밭도 다듬어주고, 뭐 이거는 뭐 마을 사업으로 할 수 있다고 쳐도 글쎄요. 우리는 농촌을 살리자고 정말 고통 분담으로 그렇게 농촌의 그 뭐지 지원 사업을 묵인을 하는 건데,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덕분에 네모 반듯한 필지가 탄생을 했습니다. 근데 뭐 국유지, 시유지 이런 거 사용하는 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내 땅하고 이어져 있으면 거기다가 뭐 배추 몇 포기 더 키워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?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, 이장의 경우도 그랬고, 이장의 경우는 아예 그냥 울타리를 쳐버렸죠. 그래서 자기가 먹어버렸죠. 그래서 이제 제가 발작을 했던 거고, 이 경우는 아, 진짜 사진에 그 양쪽에 보이는 식생토 블럭이요. 이게 개인 사유지에다가 시유지를 더해서 이 블록으로 딱 이렇게 정리를 해준 겁니다. 그래서 아까 그 찌그러졌던 모양의 땅이 네모 반듯한 필지가 될 수 있었어요. 그러니까 면적도 한 2배 정도 넓어졌죠. 근데 이거를 왜 국민의 세금으로 합니까? 세금 내는 국민이 불쌍하지도 않아요? 맨날 뭐 농촌 소멸 위기라고 겁주니까 점심을 편의점에서 때우는 직장인들도 이 농촌 지원 사업에 암묵적으로 동의를 하고 고통 분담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내가 와서 겪어보니까 소멸 원인은 이 지방 행정, 공무원 탓이에요. 그러면서 왜 그 고통 분담은 국민한테 시키고 이 피 같은 세금을 이렇게 씁니까? 농민을 위해서, 농사를 위해서 쓰라고 했지 휴경지에다가 시유지까지 보태서 울타리 둘러주라고 세금 냈습니까? 아, 진짜 너무 기구한 게요. 저도 이 시기에 똑같은 휴경지였거든요.
근데 뭐 이제 제 사정을 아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이장 금품 요구에 시달리면서 마을에서도 쫓겨나고 온갖 고초를 겪으면서도 저는 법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최선 그 이상을 했어요. 그래도 한 해만 걸리면 목을 졸랐죠. 정말 그냥 나를 죽이고 싶었나? 여기도 중앙탄면이기 때문에 담당자가 같거든요. 그러니까 똑같은 시기에 그렇게 내 목을 조르던 사람이 이 휴경지는 적발은 고사하고 시유지까지 더해서 울타리를 둘러준 겁니다. 이렇게 신기한 골짜기의 비밀은 다 밝혀졌고요. 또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상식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의 제 의견도 이제 같이 밝혔습니다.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토지주던 누구던 개인적으로는 관심이 없고 저랑 상관도 없습니다. 근데 이제 공적 자금이나 아니면 이제 국민 공동의 재산이 들어가는 경우는 또 얘기가 다르죠. 저는 사실 뭐 그래요. 뭐 식생터 블럭 같은 거 뭐 언젠간 무너지겠죠. 그리고 뭐 돈으로 대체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국유지나 시유지가 사실 그 이장 사건에서 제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거든요. 그 마을 지적도가 계속 달라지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그런데 이런 일이 이렇게 자주 발생을 하나? 좀 무섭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어쩌면 해당 토지주분은 아무것도 모르고 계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억울하게 선의의 피해를 당하게 된 거라면 그 해당 공무원을 그냥 고발해 버리세요. 너 때문에 내 땅이 구설수에 오르고 나 스트레스 받았다. 이제 이렇게. 아, 오늘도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